예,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 비가 이렇게 오면은 교회 가기 싫은 날, 예, 오늘 교회 가기 싫은 날에 교회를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시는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옆에 분들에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예. 이렇게 김춘수님의 꽃이라는 시에 보면 마지막 구절에 누구든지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눈짓이 되고 싶다. 이런 이제 귀절이 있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가 될 때 비로소 사람은 희망을 갖고 소망을 갖는 거죠. 예, 교회와 성도의 관계도 그런 것입니다. 이 교회가 나에게 의미가 될 때, 그리고 이 교회도 나를 통해서 또 의미가 될 때, 이 교회와 성도의 관계는 바른 것이죠. 이 빌립보 교회와 바울의 관계가 그런 관계였습니다. 바울이 지금 비록 로마의 감옥에 투옥되어 있지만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는 그런 존재입니다. 또 빌립보 교회에게도 바울은 그런 존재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알다시피 오늘날 그리스 유럽의 첫 관문이었던 마게도냐 빌립보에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의 계획 속에는 빌립보 교회는 없었죠. 하나님의 전적인 부르심에 따라서 빌립보 교회를 세웠는데, 이 빌립보 교회란 이 자체, 빌립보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 이방의 제국의 황제의 가치관이 숨겨져 있는 그런 도시의 이름이잖아요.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의 이름이 빌립 2세인데 그 빌립 2세의 이름을 따라서 지은 도시가 바로 빌립보입니다. 바로 그 빌립보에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또 주님을 믿게 되고, 또 주님을 믿게 되었을 때 빌립보 교인들은 감사했을 겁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감사했을 것이고, 또 이 이방의 가치관이 숨을 쉬는 빌립보 땅에 빌립보 교회를 세웠던 바울에 대해서 감사했을 겁니다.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또 바울에게도 빌립보 교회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많은 교회와 사람들이 바울을 사도라고 인정해 주지 않았을 때 빌립보 교회는 끝까지 바울을 사도라고 존중해 줬고요. 빌립보 교회도 가난한 교회였지만 바울이 어려울 때 물질로 후원해 주었던 교회였고, 지금 이 순간 바울이 로마에 1차 투옥되어 있는 상태 아닙니까? 이 상황 속에서도 빌립보 교인들 중에 한 사람이었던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보내어서 바울을 옥바라지까지 했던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니까 바울에게 얼마나 의미가 될까요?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너무너무 큰 의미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럴까요? 오늘 빌립보서를 시작을 하면서 3절 이하를 보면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3절, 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만 해도 뭐가 나온다고요? 감사가 나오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만 해도 마음으로 기쁨의 간구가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존재들이 우리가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개보린이 생각이 나고 그런 존재가 있지만, 생각만 해도 기쁘고 항상 감사가 떠오르고, 아, 항상 그 사람을 위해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존재, 그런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바울에게 그런 존재고 공동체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항상 감사하게 되고 그들을 볼 때마다 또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기쁨으로 간구하게 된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관계가 되는 것 최고의 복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자, 1장 8절을 보십시오. 1장 8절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바울은 그냥 사랑한다고 말해도 될 건데요, 나의 심장으로 사랑한다, 이것도 굉장한 거잖아요. 이때 심장이라는 말이 마음으로 바꿀 수 있는 말이잖아요. 예. 나의 마음으로 너희를 사랑한다. 그런데 나의 심장으로가 아니라 누구의 심장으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도 너희를 사랑하지만 주님은 너희를 더욱 사랑한다는 겁니다. 왜요? 인간의 사랑은 변질되고 오염되고 유한한 의미의 사랑이지만 주님의 사랑은 결코 변질되지 않은 영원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 영원한 사랑으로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토록 빌립보 교회를 생각만 해도 감사가 나오고 기쁨으로 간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이 빌립보 교회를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아할 수 있었던 거죠? 좋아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좋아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 구절로 본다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이토록 좋아했던 이유는, 자, 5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첫날부터 이제까지죠. 이 빌립보 교회가 지금 이 시점으로부터 보면은 적어도 10년 전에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거거든요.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 10년 전 교회가 세워지는 순간부터 지금 내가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이 순간까지 너희가 무엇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까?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계획 속에 없었던 교회거든요. 바울은 원래 2차 전도 여행 때 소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막으셨고, 다시 북쪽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는데 막으셨고, 어쩔 수 없이 주님께서 무시아 드로아로 몰아세우셨습니다. 그 드로아에서 어느 날 밤에 환상 속에서 마게도냐 사람이 건너오라고 손짓을 했고, 그 부르심을 따라서 간 곳이 마게도냐 빌립보잖아요. 그리고 이 빌립보 교회는 알다시피 루디아라는 여성, 그 다음에 바울이 고쳐주었던 귀신 들린 여종, 그리고 바울이 전해서 믿게 된 간수와 간수의 그 가족이 개척해서 만든 교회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너무너무 가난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있었을 때도 옥바라지까지 해주었던 교회죠. 예, 이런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교회가 생기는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한 일임을 믿고 복음에 참여한 교회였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 어떤 겁니까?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과 사랑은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피스티스거든요. 처음부터 지금까지라는 의미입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질되지 않는 것이 사랑이고 참 믿음인 거죠. 빌립보 교회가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빌립보 교회는 처음부터 여기까지 그렇게 변질되지 않고 복음에 참여할 수 있었을까? 7절을 보시면요. 7절 하반절에 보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다 나와 함께 뭡니까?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이 모든 과정을 무엇으로 여겼기 때문입니까? 그들이 변질되지 않았던 이유는 이 모든 과정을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형통할 때나 슬플 때나 다 무엇으로 여겼습니까? 은혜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은혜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영혼의 사계절이라는 책을 제가 설명하면서 인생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다. 근데 우리가 피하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또한 늘 이 상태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바람은 있겠죠. 그런데 사람은 반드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인생의 사계절을 지나야 성숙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 자연사도 마찬가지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는 여름이 되면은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겨울이 왔으면 좋겠다. 겨울이 되면은 빨리 여름이 왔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다라는 거죠. 여름에는 여름에 해야 될 일이 있고 겨울에는 겨울에 해야 될 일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계절을 맞이해도 그것을 은혜로 여기는 태도가 필요한 거죠. 바울이 고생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은 이유는 이 모든 과정을 은혜로 여겼습니다. 마찬가지로 빌립보 교회도 바울과 동일하게 이 모든 과정을 은혜로 여겼기 때문에 변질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예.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건 이 모든 과정을 은혜로 여기는 태도인 거죠. 은혜로. 이 역설의 신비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은혜로 여기는 이 일을 끝까지 지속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 너희가 지금까지 은혜로 여기고 여기까지 왔구나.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아가라. 그래서 나온 말이 뭡니까? 6절입니다. 6절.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 구절에는 두 가지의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립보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착한 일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확신입니다. 착한 일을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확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 여러분, 이때 말하는 확신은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에 대해서 갖고 있는 확신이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는 인간이잖아요. 연약한 인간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나는 내가 확신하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지난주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4장에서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했잖아요. 서로 분쟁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 인간이 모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오해가 있을 수 있고 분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을 바라보면 이 교회는 희망이 없죠. 인간을 바라보면 이 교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두는 이유는 이 교회를 통해서 이끄시는 하나님의 역사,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우리의 연약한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는 거죠.
우리는 때로 교회 안에서 봉사할 때 이게 교회인가 이런 생각 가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가족 중에 이제 분쟁을 했던 교회가 있으니까 15년 동안 제가 결혼했던 교회가 이제 결혼하고 하는 순간부터 분쟁이 생겨가지고 한 15년, 16년을 분쟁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때 제가 신혼집이 거기 살아 있었는데 늘 지나가다 보면 그 소방차가 와가지고 막 호스 뿌리고 있어요. 예. 예. 교회가 교회에게, 아니, 교인이 교회에게, 예. 교인이 교인에게. 야, 그걸 보면서 제가 저게 교회인가? 예. 야, 정말 기겁을 했습니다. 저는 교회가 아닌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런 연약함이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런 문제가 있어도 결국 그 문제를 다듬고 그 문제를 봉합시키고 결국 그 연약한 인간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역사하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면 그 문제가 있어도 그 교회는 교회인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것이 교회의 소망인 거죠. 둘째, 바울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바울도 그런 마음 없었을까요? 아, 저 인간, 저런 인간하고 내가 어떻게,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언제나 인간과 일의 확신을 근거를 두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그 확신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언제나 달려갈 수 있었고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산 거죠. 둘째, 그는 또 무엇을 확신한 겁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이끌어간다는 확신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언급을 했듯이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의 길은 두 번이나 막혀가지고 결국 빌립보 교회로 온 겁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철저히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셨다면 빌립보 교회, 빌립보 지역을 도착했을 때 Welcome to 빌립보 이렇게 환영을 해야 되는데 환영하는 인간 한 명 없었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만들었고요. 결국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서 강가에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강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 지나가는 여성, 그것도 빌립보 사람 아닙니다. 두아디라라는 시에서 장사하러 왔던 루디아라는 여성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회심을 하고 기독교인이 되잖아요. 그게 빌립보 교회의 시작입니다. 그렇게 시작하게 하신 분은 누굽니까? 주님이시잖아요. 빌립보 지역에서 바울은 또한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었습니다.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었을 때 이 여종을 통해서 밥벌이를 했던 사람들이 바울에게 괘씸하다라고 여겨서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절망하지 않았잖아요. 그 감옥에서 한밤중에 찬송과 기도를 하잖아요. 찬송과 기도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옥문이 열리게 되잖아요. 옥문이 열리는 순간 그 옥문을 지키고 있었던 간수가 큰일 났다라고 여겨 자결하려고 하는 순간 바울이 그 간수에게 뭐라고 선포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복음을 듣고 그 간수와 간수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들이 빌립보 교회의 초기 일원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시작하게 하신 분도 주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의 빌립보 교회를 이렇게 시작하게 하신 것부터 지금 이 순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그 빌립보 교회 성도 중에 에바브로디도라는 성도를 통해 옥바라지의 섬김을 당하는 이 순간까지 이 모든 과정을 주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 교회 세운다고 고생을 했다. 내가 너희들 교회 세운 거야. 이렇게 말을 해도 욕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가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다. 시작하게 하신 분도 주님이시고 지금 이 순간도 너희들이 변질되지 않고 여기까지 오게 한 것도 주님이 하셨다. 그러니 끝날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라는 의미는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살라. 그래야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누구에게 두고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소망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 교회를 향한 주님의 시선을 우리가 품고 있는 한 우리의 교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은 누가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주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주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향한, 우리의 가정을 향한 주님의 시선을 거두지 않는 한 우리의 가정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주님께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현재 잘났던 못났던 인간적으로 상관없이 나를 향한 주님의 계획을 믿고 주님의 그 시선을 우리가 끝까지 붙드는 한 우리의 인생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는 소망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런 이 그리운 교회, 주님이 시작하신 교회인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세 가지를 기도하는데요.
자, 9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소서. 뭘 위해 기도할까요? 첫째, 사랑의 지식과 총명을 더해 주소서. 이 말은 분별력 있는 사랑을 하게 해 주소서. 사랑하는 교회인데 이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가 이 사랑에다가 뭘 더 더해달라고요? 지식과 총명. 지식이 있는 사랑, 총명이 있는 사랑을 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잖아요. 분별력 있는 사랑. 이 기도는요, 분명히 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가졌던 불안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이 빌립보 교회는 쉽게 말해 착한 교회거든요. 여러분, 착한 사람이 갖고 있는 맹점이 뭘까요? 보통 우리 주위에 착한 사람들이 있죠. 예. 저는 지금 착하지 않습니다. 저는 30살까지는 굉장히 착한 사람으로, 우리 아내에게도 그렇게 불려졌습니다. 결혼하는 순간 악마가 되었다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그 전까지 저는 착한 줄 알았습니다. 근데 착할 때 생기는 문제, 그 맹점이 뭔지 아십니까? 뭔지 아십니까? 착한 사람은 좀 분별력이 부족해요. 예. 다 받아들이니까요. 다 받아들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이 당시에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는 순간에는 초대교회 시절에 교회와 회당을 순회하면서 설교하는 설교자들이 많았어요. 순회 설교자들. 근데 순회 설교자들 가운데는 사기꾼들이 많았어요. 예, 설교를 통해서 성도들을 등쳐먹고 말이죠. 그 다음에 이단 사상을 선포하는 거짓 교사들이 즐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불안한 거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너무너무 착한 교회고 착한 성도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조차도 나그네로 환대하면서 받아들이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다가 그들의 거짓 사상에 현혹될까 봐 불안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 사랑하는 그 사랑에 지식을 더해 주십시오. 이 지식이 뭘까요? 지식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그노시스인데, 이 빌립보서 1장 9절에는 이 지식이라는 단어에 그노시스가 아니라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에피라는 말은 철저한, 철저한 지식을 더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철저한 말씀의 지식을 더해 주십시오. 그래서 현혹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총명을 더해 주십시오. 이 총명이라는 말은 에피파네데스, 분별력이라는 뜻입니다. 분별력. 분별력을 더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구제와 선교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요, 분별하지 않는 구제는요, 하나님께 책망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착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분별력 있는 착함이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 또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을까요? 바울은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 시작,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하소서. 그리고 진실하게 하소서. 10절 보시면 상반절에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여러분 9절에서도요 사랑의 지식과 총명을 더하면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죠. 근데 10절은 뭐냐면 선한 것 중에서도 뭘 분별하라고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쉽게 말해서 9절은 뭐가 양이고 뭐가 염소인지를 분별하게 해주십시오. 그럼 10절은 뭡니까? 그 양 중에도 지극히 선한 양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소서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선이 있습니까? 좋은 말 많이 하잖아요. 가치 있는 말들, 여러분 교회가 아니어도 어디 가도 가치 있는 말들, 선한 말들 많이 하잖아요. 선한 것은 많습니다. 그러나 지극히 선한 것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진리를 따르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진리를 따라가게 해주소서라는 기도인 거잖아요. 그리고 진실하게 하소서. 10절 하반절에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진실하여. 이 진실이란 말이 참 중요합니다. 이 진실이란 말이 엘리크리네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합성어예요. 헬리오스라는 태양이라는 말과 크리노스라는 이 테스트하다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다시 말해 진실이라는 말은 태양으로 테스트하다, 태양으로 시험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결국 도자기 공예를 할 때 나온 말입니다. 우리가 도자기 공예를 할 때 여러분 너무 빨리 불에 넣었는데 빼거나 너무 늦게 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도자기 가운데 실금이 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게 실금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뭘로 보고 알 수 있는 거죠? 태양에 비추어 보면 실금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직한 공예가는 여러분 실금이 있으면은 태양으로 비춰가지고 실금이 보이면은 그 도자기를 깨죠. 근데 정직하지 못한 도자기 공예자는 어떻게 할까요? 그 실금에다가 똑같은 색깔의 왁스를 칠합니다. 흥급으로 문질릅니다. 아무도 알아볼 수가 없는 거죠, 쉽게 육안으로는. 근데 그걸 또 팔아요. 팔면은 분별력이 없는 사람은 그걸 분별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비싼 값에 도자기를 삽니다. 그런데 분별력이 있는 사람은 그 도자기를 어디에다가 비춰봅니까?
태양에다가 비춰보고 실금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그것을 사는 거죠. 그래서 로마의 법에는, 로마의 세계에서는 저 사람이 정말 믿을 만해, 저 사람이 정말 신뢰할 만해, 이렇게 말을 할 때 저 사람은 왁스가 칠해져 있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그 진실이란 단어를 여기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정말 태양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진실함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결국은 이 기도의 제목은요, 세 번째 기도의 제목에 이르게 하기 위한 기도의 제목인 겁니다. 세 번째 기도의 제목이 뭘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소서. 정말 너희가 주님을 믿는 자로서 사랑의 지식과 총명을 더하고, 그리고 또 뭡니까? 선한 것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가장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하소서. 진실하게 하소서. 결국은 뭡니까? 그렇게 되어서 결국은 의의 열매를 거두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소서. 여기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10절 보면 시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에릭 프롬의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 보면은 그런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쉽게 말해서, 아니 너희들은 다른 과목은 공부하는데 학원도 다니고 열심히 연마하면서 사랑에 대해서는 전혀 배우지 않는다는 거죠. 사랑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연마하지 않느냐? 에릭 프롬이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맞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에 대해서 연마하고 교육받고 공부하고 계속 기술을 닦듯이 그런 노력하고 있습니까? 예. 지금 현재 이 빌립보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10년 전에 주님을 믿고 주님이 세우고 시작한 교회잖아요. 그리고 10년이 지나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변질되지 않고 어떤 순간에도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동역했고 바울이 감옥에 있는 이 순간에도 옥바라지까지 했던 교회잖아요. 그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져 갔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너희들이 진짜 사랑이신 주님의 그 사랑을 통하여 그 사랑이 확장되고 결국 의의 열매를 맺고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살이는 며칠을 사는 한 철을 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하루살인데 한때를 사는 메뚜기를 어떻게 이해합니까? 또 한때를 사는 메뚜기는 수년을 사는 다람쥐와 같은 동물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년을 사는 다람쥐와 같은 동물은 멀게는 100년을 사는 인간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또 100년을 산다고 할지라도 100년을 사는 인간은 영원을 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100년도 안 되는 인생을 사는 유한한 시선이 아니라 영혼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영원한 시선을 가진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세우시는 착한 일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 예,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것보다 더 착한 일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영원한 시선을 가진 주님께서 그 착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의 사랑은 변질되지 않고 좀 더 풍성해지는 사랑으로 발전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올 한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올 한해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의 사랑에 지식과 총명이 더해지고, 그리고 가장 선한 것을 분별할 줄 알고 진실하여 우리의 삶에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인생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복된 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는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기도인 겁니다. 그 기도를 잊지 않고 여러분 올 한 해 진실하고 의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인생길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기억하시면서 찬송가 435장 찬양하겠습니다.